대한전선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대한전선 영상을 찍은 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분명히 이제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이제 16,000, 17,000까지 돌파로 갈 수 있는 놈이다. 근데 거의 다 왔어요. 또 중간중간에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죠. 대형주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요, 초전도체처럼 막 그런 크나큰 이슈가 생기기 전까지는요, 이렇게 안 올라가요. 자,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오래가는 상승입니다. 제가 이미 그때부터 목표가를 최소 16,000원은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한전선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많이 물어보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대한전선이 아쉬운 거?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면은 수혜를 못 받는 종목 중에 하나로 바뀌죠. 왜냐하면은 악성 공매도 세력들이 좀 많이 들어온 종목 중에 하나예요. 우리 대한전선은 올해 사실 좀 골수주주분들이 많이 존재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대한전선이. 옛날에 이 공매도 애들 때문에 진짜 엄청 욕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 해외 수출 쪽에 잭팟이 터진 종목 중에 하나예요. 막 가온전선, 뭐 제룡전기 뭐 이런 애들 엄청 올라갔죠. 이제 일진전기 이런 애들. 근데 대한전선은 좀 늦게 오른 편이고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어요. 사실 돈도 얘가 좀 많이 버는 편인데. 그리고 이번에 당진 공장의 태양광 자가발전 설비도 구축하고 이제 AI를 활용한 전력 설비도 이제 수혜받고 신재생에너지 구리값 폭등 관련해서 또 수혜받을 거고 거의 뭐 종합 선물 세트 수혜가 지금 발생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꾸준한 상승세가 엄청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한번 이러다가 갑자기 큰 봉 하나 이렇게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보통 얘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는 애거든요. 옛날부터. 그래서 요런 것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충분히 16,000, 17,000까지도 아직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지금 진입해도 상관은 없다. 지금 전설업계 엄청 호황이죠. 일론 머스크도 지금 전력 설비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 하면서 각 AI를 다루는 기업들은 지금 다들 전력 설비를 좀 최대한 미리 해놓으려고 몰두를 하고 있고, 이번에 영국에서도 초고압 전력망 공급을 바로 수주했는데 이게 초기죠. 이제 중기 말기까지 가면은 수주 금액은 배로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유상증자도 항상 완판이 되는, 주주 배정 청약률이 105%까지 나왔어요. 유증하면 바로 사야지라는 마인드가 좀 열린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근데 공매도가 일단 현재 나온 게 거의 한 6월 달까지 제로가 됐는데 막는다고 했는데 이것도 이번에도 말까지 늘어난다고 해서 아마 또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갈 거고, 수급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 수급이 4월 초부터 나왔던 수급인데 왜 여기서부터 매수를 안 하셨냐. 저는 이걸 좀 탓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을. 아니 또 요 저점에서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아니 수급이 연기금이 쌓여지고 투신과 보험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이런 차트는 이번 연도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연기금, 투신, 보험 요 세 개가 동시에 들어온 차트인데 저가를 형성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무조건 한두 달 담고 가라고. 어마어마하게 최소 50% 100% 오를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세 개가 동시에 들어온 종목이 저가를 형성하고 있다면은 이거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사야 돼요. 시간이 해결해주는 그런 거의 뭐 99% 수익이 날 확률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그냥 방치시키면 안 된다. 이번 연도는 연기금, 투신, 보험만 조절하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 또 뉴스 보신 분들 아실 건데 연기금이 위험자산 투자 비중을 더 높인다고 했어요. 자, 위험자산이라고 하면 뭐예요? 대표적으로 주식이 위험자산으로 속합니다. 주식에 투자를 더 많이 할 거예요. 특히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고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원래 연기금 옛날에는 이제 주가 방어용으로 많이 썼는데 이제 이 뭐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이제 주식하는 표심 얻으려고 막 못 떨어지게 연기금 돈으로 방어했죠. 이거 없애버렸어요, 이제는. 지금까지 정치인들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삽질하고 있었던. 아무튼 제가 목표가는 이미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요, 13,000원 뚫리면요 바로 눌림목 크게 오면서 ABC 그리고 가거든요. 그래서 13,000원 뚫리면은 잠시 손절했다가 12,000원과 11,000원 사이에 지점이 오면은 요때부터 다시 매수 들어가시면 되니까 꼭 이거 기억해 놓으시고 지금부터 17,000원까지는 홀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 제가 어마어마한 거 한 개 보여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자, 아침 9시부터 9시 10분, 딱 10분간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90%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VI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7, 8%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9시부터 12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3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예요. 또 이게 AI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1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좋다, 엄청 짱짱하다. 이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번 더 써놨는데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히 숫자 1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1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보시길 바라면서 <laughs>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